자, 여러분들 오늘 실험 영상 찍을 겁니다. 자, 오늘 네 실험 영상은 제목 주민의 좀비의 선택이어야 되나? 아무튼 네 주민의 선택입니다. 자, 오늘 옆에 네 강주님 있습니다. 자, 소개.
네, 안녕하세요. 평거동 강준입니다. 오늘 이러한 여러가지 실험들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잘 봐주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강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네, 지금 대충 감이 오시나요? 네, 일단 자, 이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자, 여기다가 좀비를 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저 다섯 칸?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세 칸, 네 칸.
여기서부터 1, 2, 4, 5. 자, 다섯 칸. 한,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다가 주민 풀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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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자, 과연, 자, 일단 여기다가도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강준이 숨소리가 너무
왜요?
크게 들려. 도현이 뛰어왔어? 강준님?
걸어왔죠.
뭔가 뛰어온 것처럼 아주 숨이 가쁘게 들리네. 자, 이렇게 하고,
주민.
네, 잠깐만요. 지금 이게, 근데 주민은 체력 다 똑같죠?
응.
옷 색깔 달라도.
다 똑같죠.
자, 그럼 일단 여기다 주민 풀겠습니다. 차. 그리고 여기다가도 한 마리를 됐다. 저 일단, 네, 정말 이거 가리면 안 되는데.
일단 좀비를 위해서, 네, 좀비를 배려해야 되기 때문에, 네, 치트로 해서 시간을 뭘로 할까요? 일몰밤 자정. 자정, let's go.
자정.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좀비 한 마리 풀겠습니다. 자, 3, 2, 1. 잠깐만. What?
비 때문에.
설마, 이거 아닌가? 아, 이런. 보통. 자, 그럼 진짜로, 좀비의 선택은, 네, 오른쪽 주민. 오른쪽 주민이었네요. 자, 오늘 실험 영상. 자, 좀비들은, <laughs> 결론. 좀비들은 오른쪽을 좋아한다. 그럼 오늘, 응?
다시 한번 해봐요.
다시 죽이고, 자, one more time. 3, 2, 1. 아, 역시 좀비들은, 네, 결론. 네, 좀비들은, 네, 뭐라고요?
오른쪽을 좋아한다.
네, 좀비들은 오른쪽을 좋아합니다. 자, 오늘의 실험 영상. 자, 좀비의 선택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네, 원영자였고, 네, 다음엔 더 재밌는 그런 컨텐츠? 네, 그런 거 올리고, 네, 강조님도, 네, 재밌는 컨텐츠, 네, 그런 거 올릴 거죠?
네, 올려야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